안녕하세요. 주식 투자로 직접 만드는 인센티브 셀프인센입니다. 시간이 좀 지나긴 했는데 어, 구독자분께서 물어보신 종목이 있어요. 에스코넥이라고 간단하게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주가가 이미 구독자님께서 어, 얘기해 주셨던 주가를 넘어섰어요. 그래서 아마 뭐 본전이시거나 어, 며칠 전에 거래가 터졌을 때 아마 익절을 하셨을 텐데 잘 되었길 바라겠고요. 그래도 리뷰는 한번 간단하게 좀 해보겠습니다. 에스코넥은 어, 뭐 이차전지 이렇게 써 있는데 메인 사업이 금속 가, 부, 가공 부품 사업이에요. 이게 뭐냐면은 휴대폰이나 아니면 뭐 중계기 이런 데 들어가는 금속 부품 있죠. 이런 거 힌지나 뭐 이런 캡이나 메탈 캡이나 이런 것들을 어, 만들어서 납품하는 게 메인 비즈니스고, 삼성전자에 좀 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이제 아세이나 뭐 이런 것도 있고 샤프트나 유에스비 커버 여러 가지 지금 어, 금속 부품들이 들어가고 파이브지 중계기 뭐 이런 것들에도 들어가고, 그래서 이런 금속 가공 부품 사업이 메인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뭐 설비들이 다 있고 자동화 설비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저런 금속 부품을 만들어 가지고 실장까지 해서 어, 완성품으로 나올 때까지 모든 공정이나 이런 과정을 다 지원하는 이런 사업입니다. 그래서 부, 부품을 파는 사업이 메인이고, 어, 이게 지금 캐시를 만드는 사업이라고 하면 앞으로 캐시를 만들 혁신 사업으로 리튬 일 차 전지, 그리고 그린 뉴딜 수소 이 차 전지 이렇게 있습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 차만 있었어요. 일 차 전지는 충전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아리셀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어, 좀 여러 가지 이런 미터기나 석유가스 뭐 이런 데다 적용을 해왔었고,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, 주 매출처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그린 뉴딜 수소 이거는 뭐 아직 뭐 이걸로 매출을 만들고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. 예, 뭐 친환경 관련 이런 기술을 가지고 또 사업화를 하려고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즘 핫한 이 차 전지, 예, 소형 전지 부품 가지고 이렇게 넣고 전기 자동차에도 넣고 뭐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 이런 게 요즘에 되게 각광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. 이런 쪽으로 지금 신사업 준비를 해가지고 어, 포트폴리오를 좀 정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공시 볼게요. 일단 사업 보고서를 보겠습니다. 제가 제일 먼저 보는 게 자본금 변동사항이에요. 보시면 없죠. 그러다가 이제 지금 무보증 사무씨비 십삼 회차 천만주 천팔백 원 전환가액 요거 하나 지금 남아 있습니다. 예. 요거 체크해 두시고요.
뭐 배당 뭐 없죠. 지금 적자로 돌아섰어요. 그리고 사업 내용을 일단 먼저 간단하게 보고, 방금 다 말씀을 드렸는데 무선사업 부문, 요게 이제 휴대폰에 들어가는 부품 쪽이에요. 이쪽이 거의 다 매출을 내고 있고, 채용 서비스 부문 매출이 조금 있긴 한데 지금 백사십사억 있는데 커리어넷이라는 자회사를 가지고 했는데 이거 정리했습니다. 지금은 이제 뭐 뺐어요. 지금 전지 쪽으로 어, 포트폴리오를 바꾸면서 이제 좀 쳐낸 것 같습니다. 일 차 리튬 전지 매출 인제 발생하기 시작했어요. 뭐 미미하긴 한데 그래도 매출이 발생했다는 게 의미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요게 이제 주요 매출 어, 부문별로 이제 사업 부문별로 있는 거니까 보시고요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사업에 대해서 좀 내용들이 있으니까 주주분들께서는 이걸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여기도 지금 나와 있죠. 매출액 비중이 구십 퍼센트가 휴대폰 부품, 그다음에 뭐 서비스, 이거 근데 없어진 거예요 이제. 그러니까 뭐 지금은 휴대폰 부품이 다 할 겁니다 아마. 보시면 되고, 재무제표 보시면은 손익 위주로 볼게요. 언제나처럼 삼천육백칠십억 하던 게 지금 천팔백오십억 밖에 못하는 거예요. 그리고 영업이익도 손실로 이백칠십오억 적자로 돌아섰죠. 이 년 연속 적자가 됐어요. 지금 주당 손익, 주당 순손실도 지금 뭐 되게 커졌어요. 이런 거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. 이거는 내가 장투를 하는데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됩니다. 회사의 이런 재무 상황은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결 재무제표의 주석을 보시고 파악을 다 해보시고요. 보시면 커리어넷, 당기 중 연결 신-, 실체가 보유하고 있던 커리어넷 지분 전부를 매각하였습니다. 이제 없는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왜 가지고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예, 아무튼 정리를 했으니까 이제 아리셀 자회사하고 에스코넥 요 두 개 가지고, 어, 좀 사업 부문을 재편을 했다 보시면 되고, 예, 뭐 다른 것들 한번 쭉 읽어보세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관심 있어야 되는 것들이 주주에 관한 사항, 최대 주주랑 특관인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그쵸? 그리고 보면 소액주주가 칠십 퍼센트가 소액주주예요. 그래서 사천오백만 주 정도가 지금 유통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꽤 많죠. 그래서 거래량을 판단할 때 저 사천오백만 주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. 다른 거는 뭐 일단은 좀 됐고, 아까 십삼 회차 전환사채 요거 한번 볼게요. 요거 보시면 지금 전환가액 조정이 한번 됐어요. 이 공시가 이제 칠월 달이니까 요것도 기억해 두시고 천팔백 원으로 전환이 됐어요. 어, 잠깐 조건 한번 볼게요.
이십 년 사월 달에 일단 발행을 한 건데 십삼 회차 백팔십오억, 그쵸? 근데 표면 만기 다 이자 영 퍼센트. 가져간 게 누군지 볼게요. 예, 보시면 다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가져갔어요. 메자닌 전문 펀드 이런 거 가지고 기자, 기관 투자자들 여럿이 이제 가져간 건데 이자를 안 내고 돈을 빌려줬습니다. 주식 전환시켜가지고 이익을 꾀하게 되겠죠. 그래서 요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 사월, 칠월 예, 요렇게 염두에 두시고 한번 볼게요. 차트 보겠습니다. 에스코넥 차트 보겠습니다. 먼저 월 차트 보면 상장 이후에 뭐 이렇다 할 주가 흐름이 없어요. 이때 한번 좀 박스를 뚫었었죠. 이 정도 박스를 이때 한번 뚫었었고, 그 이후에 이게 이제 십칠 년이고 사 년 정도 돼 동안에 또 박스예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직 뭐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습니다. 사실 월봉 기준으로는 어, 주차트 봐도 똑같아요. 예, 요거는 일 차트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때가 코로나죠. 이 전에 이미 좀 한번 올렸었어요. 들어 올렸었어요. 전환사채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럴 수 있었겠죠. 그 뒤에 이제 사월 달에 전환사채 이때쯤에 발행을 했고 이천 원대에, 그 다음에 칠월 달에 주가가 떨어져서 refixing이 한번 됐죠. 천팔백 원 정도로 조정이 되고, 그 다음에 삼 개월에 그 뒤에 삼 개월 차가 되기 전에 주가는 올랐습니다. 여기서부터 볼게요. 그 뒤에 이제 칠월부터 삼 개월 돼서 시월 달쯤에 주가가 떨어져 있으면 또 한 번 refixing이 됐을 텐데 올라 있죠. 그리고 이미 보시면 여기 이게 지금 이거, 이거, 이거 다 지금, 어, 매집 흔적이 있는 매집봉이에요. 보시면, 어, 회사가 주가를 굉장히 크게 띄웠다가 기간 조정이나 뭐 가격 조정을 한 게 아니에요. 계속 박스 상태였기 때문에 물량을 모으긴 쉽지 않았을 겁니다. 아마 그래서인 것 같고, 거래량 터트리면서 아무튼 윗꼬리 남기면서 좀 물량을 모은 것 같고, 이때 지금 상을 보냈죠. 상은 아무나 못 보낸다. 그리고 심지어 전체 뭐 유통주식 사천오백만 주인데 이 중에 지금 일억 천만 주가 터졌어요. 이런 거래량은 못 만들어요, 개미들은. 다음날은 일억 팔천만 주가 터졌죠. 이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은 걸로 보입니다. 그 뒤로는 또 한 두세 달 동안 어, 시월이고 보시면은 이월이니까 한 사 개월 동안 가격 조정을 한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사실 이때 살 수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잊어버리세요. 만약에 저였으면 여기나 뭐 여기, 여기 어디서부터 사기 시작했을 것 같아요. 여기나 여기부터.
그랬으면 이 시점에 한번 밑으로 내려가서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손해를 한번 보고 다시 올라가고 이런 박스 됐다 올라갔다 이렇게 됐겠죠. 아마 제가 이 시점쯤에 샀으면 안 팔았을 겁니다. <laughs> 근데 아마 재무 때문에 아, 사지는 않았을 거예요. 아마 제 그 필터 걸려가지고 제가 이 관심 종목에 넣지 않았을 텐데, 아무튼 샀으면 이때쯤 샀을 겁니다. 이런 것들을 보고. 이때 사는 건 어려워요. 근데 우연히 내가 이때 보게 됐어. 이 날짜에. 그러면 또 샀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예, 그렇고요. 이때도 지금 보면 시가가 십칠 퍼센트예요. 시작하자마자 갭을 띄운 거예요. 그랬다 밑으로 꽂았죠. 이런 것도 물량 모은 겁니다. 그리고 다시 좀 조정하면서 이제 요 며칠 전에 이틀? 이틀 전에 어, 올렸죠. 한번. 아마 구독자분께서는 이천오백 원이라고 하셨으니까 이제는 아마 본전 혹은 이날 나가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매수는 아마 이때 하셨을 것 같아요. 이때 아니면 이때 하셨겠죠. 이천오백 원이니까 이날 하셨을 가능성이 되게 크네요. <laughs> 이렇게. 아니면 이때. 예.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저점 계속 높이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고 박스를 아직 못 뚫었단 말이에요. 근데 어, 매집 흔적을 좀 보이면서 이게 시-, 상도 올리고 이러면서 지금 물량을 몇 번 모았어요. 그리고 나서 지금 더 적은 거래량으로 지금 기존의 이천오백 원을 상회하는, 어, 주가를 만들었잖아요. 이, 이때는 일억 팔천만 주가 필요했었다고요. 근데 지금은 한 이천오백만 주만 가지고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어느 정도 물량 컨트롤이 좀 된다고 보이고요. 신규 입성은 저는 좀 비추고요. 사시려면 만약에 이렇게 지금 뭐 지지선이 딱히 보이진 않는데 지금은 뭐 사시는 거 저는 비추입니다. 그리고 구독자분께서도 여기 지금 이천구백구십오 원 있죠. 이천구백구십오 원이 일 차 저지 그 지지선이에요. 예. 이것만 보셔도 십오 퍼센트 이상은 보시니까 이때 반절 정도 덜어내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천삼백구십오 원인데 여기 지금 윗골이 있죠. 삼천팔백육십오 원부터 사천삼백구십오 원 사이가 지금 매물대로 보시면 되고요. 이 삼, 삼천팔백육십오 원보다 낮은 가격, 뭐 한 삼천팔백, 한 삼천팔백 원 정도 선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잘 대응하셔가지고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. 혹시 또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거는 영상으로 얘기를 드리고요. 댓글로 드려도 될 만한 거는 댓글로 드리겠습니다. 성투하시고요. 수익 기대, 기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